레랭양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원섭입니다. 임마누엘 교회 수석 부목사 김다니엘 목사는 동성애 옹호로 신학박사 논문 쓰시고 동성애 옹호 신학박사가 되신 우리나라 대형 감리교회 임마누엘 교회의 수석 부목사입니다. 이분이 영상 송출 이후 제게 연락을 주시어 저에 대해 모든 조치를 다 하겠다고 통보하였습니다. 아마 김다니엘 목사가 저에 대해서 법률 고소, 유튜브 신고, 그리고 그 외 기타 등등 방법 등을 쓰실 것 같은데 저는 기도하면서 이겨내겠습니다. 동성애 옹호 신학박사 김다니엘 건 해당 내용은 댓글 최상단에 링크로 올리니 보시면 됩니다. 김다니엘 목사 영상에 누군가가 이 사람 김다니엘 목사죠. 이 사람 김다니엘 목사도 동성애자인가 어이가 없네 라고 댓글을 달자 김다니엘 목사 동성애자인가 어이가 없네 이런 취지의 댓글에 대해서 그 밑에 또 댓글이 달렸습니다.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오늘 내 말대로 하지 않으면 주님께서 당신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직 성경대로. 저는 저를 온당하지 않게 비성경적으로 비인격적으로 저를 비난한 당신에게 성경을 읽으라고 제안을 했어요. 사사기 19장을 읽고 답글을 다십시오. 그래야 살 것입니다. 언뜻 보면 지금 이 저주글이죠. 이 저주글을 쓴 이가 김다니엘 목사 같지만, 왜냐면은 저는 저를 온당하지 않게 비성경적으로 비인격적으로 저를 비난한 당신이라는 표현을 보면은 저를 비난했다, 저를 비난했다. 저가 현재 영상이 김다니엘 목사죠. 그러나 사실은 유튜브 댓글은 익명으로 달기 때문에 글쓴이가 누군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김다니엘 목사가 썼을 것 같은 느낌은 들지만 명확하지는 않은 거예요. 누가 썼는지는. 다만 동성애 옹호자인 것과 말투가 목사인 것은 맞는 것 같은데 직통계시, 저주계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무당이 많은데 이제 기독교 안에 동성애 무당도 출현해서 직통계시 저주 선포를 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광나루 장신대 졸업하신 예장 통합소속 여수 솔샘교회 정병진 목사가 저를 고소한 건은 경찰 단계에서 무혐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화면 보시듯 이에 대해 정병진 목사가 이의 신청을 해서 검찰로 송치됐습니다. 이것은 소위 끝까지 고소로 저를 괴롭히겠다는 뜻인데 저는 전혀 <laughs> 괴롭지가 않아요. 괴롭지가 않아요. <laughs> 정병진 목사 고소건이 단순히 정병진 건이 아니고 장신대 무지개 퍼포먼스 건입니다. 장신대 무지개 세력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고소를 저를 괴롭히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건은 오히려 검찰 가서도 무혐의 나올 것이 뻔하다라는 게 제 의견이에요. 이렇게 안 될 일에 애쓰는 장신대 무지개 퍼포먼스 세력의 뒤틀린 심사를 세상에 밝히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하나 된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맨날 동성애 무지개 세력들을 본인들이 핍박받는 불쌍한 존재인 것처럼 하지만 보십시오. 이렇게 뭐 소송 남발하고 남 소송으로 괴롭히기 이런 거 아주 잘하는 분들이에요. 저를 고소한 직접 고소인은 여수 솔샘교회 정병진 목사이지만 사실은 그 해당 고소 내용이 장신대 무지개 퍼포먼스 내용이라는 거죠. 저를 고소한 여수 솔샘교회 정병진 목사가 운영하는 솔샘소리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지금 제가 소개드릴 내용은 그림으로 보는 여순 항쟁이라는 제목 영상입니다. 플랜카드 보시듯 여수 YMCA, 전남 동부 NCC가 함께하는 그림으로 보는 여순사건 강연회입니다. YMCA도 기독교 단체이고 NCC는 기독교 연합회로 차별금지법을 적극 찬성하는 좌파 성향 단체입니다.
여기가 그냥 갑자기 그러니까 정부가 증발해버리고 인민위원회에서 여기를 다스리게 된 거죠. 그리고 거기서 6가지 그동안 정부, 모든 정부에서 여태까지 뭐 그 이전의 정부들도 아무도 할 수 없는 행정을 합니다. 토지 나눠주고요. 대출해주고요. 그 다음에 일본 아이들이 남긴 뭐 적산가옥이나 이런 것들을 정당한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고요. 이런 것들을 다 해버립니다. 어느 정부도 할 수 없는 걸. 그래서 그 여수의 인민들은 거기를 따랐겠죠.
당시 강연 내용이 정부가 증발해버리고 당시 여기에서 쿠데타가 일어났으니까 정부가 증발해버린 거죠. 그리고 인민대회가 들어서서 여수군 인민대회가 여수를 다스리게 되었다. 그리고 그 여수군 인민대회가 굉장히 좋은 행정을 했다. 아주 혜택을 많이 주었다. 토지 나눠주었다. 토지 나눠준다. 막 그냥 남의 땅 사실은 지주가 있을 거 아니에요. 땅 주인 있을 거 아니에요. 땅 주인한테 땅 뺏어서 막 나눠준다는 거죠, 사람들한테. 그래서 여수의 인민들은 여기를 따랐었죠. 이런 내용인데 다시 들어볼게요.
여기가 그냥 갑자기 그러니까 정부가 증발해버리고 인민위원회에서 여기를 다스리게 된 거죠. 그리고 거기서 6가지 그동안 정부, 모든 정부에서 여태까지 뭐 그 이전의 정부들도 아무도 할 수 없는 행정을 합니다. 토지 나눠주고요. 대출해주고요. 그 다음에 일본 아이들이 남긴 뭐 적산가옥이나 이런 것들을 정당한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고요. 이런 것들을 다 해버립니다. 어느 정부도 할 수 없는 걸. 그래서 그 여수의 인민들은 거기를 따랐겠죠.
여수군 인민대회가 여수를 다스리면서 토지를 막 나눠줬다는 거예요. 토지 소유주들한테 토지 강제로 뺏어서 막 나눠주고, 그리고 여수 인민들이 여기를 따랐다. 여수 인민이 아니라 정말 가슴 아파요, 저는. 여수의 국민들이죠. 대한민국 국민들. 그런데 인민대회는 북한이 하는 게 인민대회잖아요. 그렇죠? 6.25 때 인민대회 한다고 그래가지고 막 대한민국 침공해가지고 그냥 막 지주들 그리고 우리 조금 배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 다 잡아 죽이고 기독교인 잡아 죽이고 그리고 땅이 그냥 뭐 무주공산이 됐지 않습니까? 지주들 다 잡아 죽였으니까 그거 그냥 막 뭐 나눠준다고 하면서 사실 그게 나눠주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왜? 여러분 공산주의가 뭡니까? 사유재산이 없잖아요. 사유재산이. 공산주의라는 거는 사유재산을 인정을 하지 않잖아요. 사실은 공산당의 재산이 된 건데 나눠준다는 게 뭐냐? 노동을 하라고 강제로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 노동력을 그 땅에다가 배정을 해가지고 일을 시킨 것뿐입니다. 그거 내가 농사 짓는다고 내 거 됩니까? 아닙니다. 다 공산당에 갖다 바치고 배급받잖아요. 결국에 배급. 그런데 여수군 인민대회가 여수를 다스리게 되면서 토지 나눠줬고 여수 인민들이 아 여기가 너무 좋으니까 인민대회가 너무 좋은 통치기구니까 따랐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참 나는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은 꼭 북한에 가서 인민대회 맨날 맨날 참석하시면서 공산당이 지정해준 토지에서 죽도록 일하면서 결국에 다 농사진 소출이 나오면 다 뺏겨버리고 그렇게 꼭 사는 삶을 선택하기를 바래요. 제발 대한민국에 살지 마시고 북한 가세요. 그래서 여수의 인민들은 거기를 따랐겠죠. 그러지 마시고 본인이 북한에 가서 북한의 인민이 돼서 북한 공산당을 따라 사세요. 괜찮습니다.
전투 장면, 여기 이제 그 육상에서 최초로 이뤘던 그 인구부 전투인데요. 여기 딱 이 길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서 매복하고 있다가 우리 그 군 역사상 1호 전투인데 그 1호 전투가 시민에 의해서 패배를 합니다. 군한테는 진짜 엄청 치욕적인 전투입니다. 이거는 진짜 있을 수 없는 전투인데 우리 시민들한테 당해버립니다. 기습당한 거죠.
여수 지역 임구부 전투인데 여기 길이 보시는 것처럼 딱 하나예요. 그런데 사실은 옆에서 이렇게 매복을 하고 있다가 국군이 여기를 지나가니까 그냥 막 기습 공격을 해가지고 국군들이 엄청 죽었습니다. 아마 거의 다 죽었을 거예요. 이것이 우리나라 군대, 국군이죠. 국군 역사상 첫 번째 전투였다고 해요. 1호 전투. 1호 전투가 여수 지역 시민들, 시민군이죠. 에 의해서 패배를 합니다. 우리 군인들 엄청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아주 뭐 그냥 자랑스러운 전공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막 합니다. 국군을 꼭 이렇게 잡아 죽여야 됩니까? 국군을 꼭 잡아 죽여야 돼요? 인민대회 만들고 거기에서 그냥 뭐 좋아가지고 따라다니면서 국군 오는 길을 몰래 숨었다가 그냥 다 이렇게 그냥 다 죽여야 됩니까? 이 국군들 누굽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다 직업군인들 아니잖아요. 대부분 우리 자녀들이 21살, 22살 때 의무병으로 가서 군대 복역하는 것 뿐이에요. 그런데 우리 자녀들 아니 갔다가 이렇게 떼죽음을 당해? 인민대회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국군들 죽였다고 이렇게 좋아가지고 그냥 강연하는 이 단체 어딥니까? 여수 YMCA, 전남 동부 NCC, 다 기독교 단체예요. 기독교 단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기독교 안 해요. 우리 정말 자정해야 됩니다. 자정해야 돼. 한번 이거 정말 우리 속아내야 되지. 여러분, 이런 식으로 계속 같이 갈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해당 영상은 저를 고소한 여수 솔샘교회 정병진 목사가 운영하는 솔샘소리 유튜브이고, 이 사람이 저를 고소했는데 사실 이 사람이 고소했다기보다는 해당 내용으로 보면은 장신대 무지개 퍼포먼스 사건이었어요. 결국 장신대 무지개 퍼포먼스 세력이 이런 종류의 사람들하고도 이렇게 깊게 연결이 돼 있다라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기사 봅니다. 전향 거부한 여자 빨치산 봉선화 노래 부르며 죽다. 조계산의 눈물 김배선 작가와 함께 조계산 탐방에 나선 중학생들. 어떤 내용이냐? 여수 지역 조계산이 있는데 조계산이 여수 지역에 있는 산입니다. 여기에 빨치산이 진을 치고 있었던 산이에요. 빨치산의 본거지 조계산. 거기에 여자 빨치산이 생포되자 전향을 권유받았다고 합니다. 우리 국군들이 여자 빨치산에게 전향해라. 너 정말 전향해라. 대한민국 품에 다시 안겨라. 전향을 권유하였는데 여자 빨치산이 전향을 거부하고 봉선화 노래 부르면서 죽었다는 기사 제목입니다. 봉선화가 봉선화 물이 빨간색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여인들이 매니큐어가 없었으니까 봉선화 물을 이렇게 손톱에 빨갛게 들였죠. 빨간색 물, 봉선화 물.
결국에 전향 거부한 여자 빨치산이 빨간색 물이 나오는 봉선화 노래 부르면서 죽었다. 그냥 죽은 거 아닙니다. 전향했으면 살았는데 전향을 거부하고 죽은 거예요. 본인이 자발적으로 죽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기사는 사진 보시는 것처럼 해당 조계산 빨치산 구역의 여도 중학교 학생들, 여수 지역 중학교 학생들입니다. 여수 지역 중학교인 여도 중학교 학생들 10명과 인솔교사 2명이 지역사를 알기 위해서라는 명목으로 조계산 빨치산 탐방에 나선 거예요. 지금 사진 보시는 이 어린 학생들이 여도 중학교 학생들, 그리고 학생들을 데리고 간 교사 2명 이렇습니다. 과연 이 학생들의 영혼에 빨간 물, 봉선화물, 빨치산물을 드리려고 간 것인가? 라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어요. 기사 출처는 여수 내통뉴스입니다. 여수 지역 신문인데 우연인지 필연인지 여수 내통뉴스도 활자가 완전 빨간색, 여수 내통뉴스는 완전 빨간색, 이렇게 활자 옆에 전향 거부한 여자 빨치산, 빨치산은 뭐 빨갛다 그런 거죠. 봉선화도 빨간색 물 나오는 봉선화. 이건 뭐 완전히 신문사 제목 활자부터 그리고 내용부터 다 빨간색으로 완전히 물을 들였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이 물이 우리 학생들한테 묻을까봐 저는 걱정이라는 거죠. 결국 장신대 무지개 퍼포먼스 세력이 여기까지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장신대 무지개 퍼포먼스 세력이 단순히 동성애 옹호하는 철없는 어린 신학생들의 소소한 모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죽기 살기로 소송전을 벌이면서 자신들에 대해 반대 의견을 내는 저 같은 사람을 끝까지 소송으로 괴롭힌다고 그럴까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한국의 신학을 어지럽히는 장신대 무지개 퍼포먼스 세력의 고소 남발에 대해 저는 주님 바라보고 강하게 대응하겠습니다. 왜냐? 한국 신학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교회 강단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장신대 무지개 세력 물리치겠네. 아멘 할렐루야.
동해물이 마르고 백두산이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그 한 사람의 기도로 세워진 나라. 수신제가 지국평천하.
남과 여잔스럽게 서로 이끌려 손을 들어 계절이 변하는 시간이.